오늘 말씀은 요셉의 통치라는 말씀 제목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근이 점점 심해졌습니다. 사방에 먹을 것이 떨어졌고 애굽과 가나안 땅은 기근으로 인해 황폐해져 갔습니다. 만약 칠 년 풍년이 들었을 때 사람들이 요셉이 했던 것처럼 곡식을 미리 저장했더라면 사람들이 흉년을 겪었을 때 그렇게 큰 어려움을 많이 겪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적어도 먹을 양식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풍년의 때에 흉년을 대비하지 않았습니다. 아마 넘쳐나는 곡식을 주체하지 못해서 썩혀버렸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흉년의 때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겁니다. 신앙생활도 이와 비슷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모든 것이 평안할 때가 있습니다. 삶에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문제도 없는 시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그러한 시간들이 되면 사람들이 나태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안의 때에도, 우리 삶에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아무런 일이 없다고 우리 어, 기도하지 않으면 어려움의 때에 우리가 어, 더 큰 그 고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아무 문제 없이 계속해서 우리 인생이 평안만 계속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삶은 우리 사, 그, 어, 사람들 가운데 없습니다. 다 살아가다 보면 인생에 어려움이 있고 문제가 있고 굴곡이 있고 또 평안의 삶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평안한 때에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어, 그냥 있게 되면 어려움 당했을 때, 갑작스러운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 어려움이 더 크게 와닿을 수도 있습니다. 평안할 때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신앙의 내공을 쌓아 놓으면 고난의 시기에 우리가 그것을 견디기 훨씬 쉬울 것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꾸준히 기도 생활을 한 사람은 큰 어려움이 와도 별것 아닌 것처럼 그것을 극복하고 넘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흉년을 준비하지 못했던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은 먹을 것을 구입하느라 모든 돈을 다 허비했습니다. 그러자 요셉은 애굽 땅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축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먹을 것을 바꾸게 했습니다. 다음 해가 되자 백성들에게는 자신들의 몸과 토지 외에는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백성들이 자신의 몸과 토지를 받고 먹을 것을 달라 요셉에게 요구했습니다. 요셉이 이것을 허락하고 애굽의 모든 토지를 사서 바로에게 바쳤습니다. 그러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않았는데 이는 제사장들이 바로의 녹을 받아 생활했기 때문에 그들은 토지를 팔 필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흉년으로 인해 애굽에 있는 모든 것이 바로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백성들은 바로의 종이 되었고 백성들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 요셉은 자신을 총리로 세운 그 바로의 왕권을 강화하는 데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당시 애굽을 지배하고 있던 사람들은 본토 원래 애굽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힉소스족이라고 외부에서 들어와 외부에서 들어온 그 셈족 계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치 청나라 때 만주족이 들어와 중국을 지배했던 것처럼 뭐 똑같죠. 당연히 지배층과 일반 백성들 사이에 서로 적대적인 감정이 있었을 것입니다. 이때 요셉이 전국에 있는 짐승과 토지와 사람을 모두 바로의 것이 되게 했습니다. 바로 입장에서는 요셉이 행한 일에 찬사를 보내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엄청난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렇다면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흉년으로 인해 자신들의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요셉을 원망하는 마음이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백성들도 요셉의 정책을 좋게 여겼습니다. 요셉이 강압적으로 애굽 사람들의 재물과 짐승과 토지를 빼앗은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이 살기 위해 먼저 그것을 요구했습니다.
그럴지라도 백성들은 모든 것을 빼앗겼습니다. 재산도 토지도 빼앗겼습니다. 만약에 이런 상태로 흉년이 끝났다면 이후에 애굽 안에 폭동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폭동이 일어나지 않았을지라도 애굽 안에 지배층과 또 일반 백성들 사이에 엄청난 갈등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후에 요셉이 절묘한 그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요셉이 백성들에게 농사를 짓게 하고 세금으로 소출의 오분의 일을 바치게 했습니다. 당시 그 고대 근동에서 오분의 일을 세금으로 바치는 것, 이것은 매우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함무라비 법전에 보게 되면 농부가 생산한 것에서 비용을 제한 후에 그 소출에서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사이에, 어, 그 사이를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적게는 삼분의 일에서 많게는 절반을 세금으로 가져갔습니다. 자기 땅에서 농사를 지었을 때도 이만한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애굽에 있는 사람들, 이게 자기 땅이 아니에요. 이미 바로의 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소출의 오분의 일만 세금으로 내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어, 자신들과 자신들의 가족의 식량으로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반 이 백성들도 이 요급의 그 요셉의 정책에 대해서 환영했을 겁니다. 흉년 이후에 지배층과 백성들 사이에 갈등의 요소가 있었지만 요셉은 지혜로운 통치를 통해서 이것을 막았습니다. 애굽이 안정을 찾을 수 있게 했습니다. 요셉의 이런 지혜가 여러분 어디에서 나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요셉이 통치했기 때문에 애굽의 갈등을 봉합하고 안정을 애굽 땅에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지도자, 이거는 애굽 왕 바로와 그 신하들이 요셉을 향해서 불렀던 그 명칭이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라 그들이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요셉으로 말미암아 여러분 애굽이 안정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만약 백성들을 위한 그런 정책을 펴지 않았다면 흉년으로 인해 백성들의 목숨은 건졌을지라도 애굽이 안정되기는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지혜로운 통치를 통해서 그것을 극복하고 그 애굽 왕과 그 바로 그 백성들의 지지를 얻으면서 요셉이 총리의 직을 계속해서 수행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지도자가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 충만한 지도자가 이 땅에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런 지도자가 일어나야지 한 나라가 그 혼란에서 구원받을 수 있고 분열된 나라가, 공동체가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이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 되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또 우리 자녀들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될 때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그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하고 어, 어, 또 공동체가 안정되는데 쓰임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지, 어, 하나님의 영에 감동이 돼야지 어딜 가든지 어, 축복의 통로로 어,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 참석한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므로 어딜 가든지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고 어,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가 하나 되는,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유익을 받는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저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은혜 베풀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요셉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애굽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흉년으로부터 그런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흉년 이후에도 그 공동체가 안정적으로 세워져 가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도 요셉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 충만한 지도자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 나라가 안정을 어, 어, 되찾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어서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축복의 통로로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정말 하나 되게 하는 그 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